여러분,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서울의 한 병원으로 당시 서른네 살의 이명희 씨께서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고 급하게 응급실로 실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요, 의식이 없는 동안 이상한 꿈을 하나 꾸게 돼요. 꿈에 이명희 씨께서 어두운 산속에 홀로 삽을 들고 막 땅을 파고 계셨대요. 하지만 현실은 그 꿈을 꾸고 있는 동안 아홉 시간의 대수술을 받았고요. 그 수술 후에도 좀처럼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의사들은요, 사고가 너무 크게 났다고, 아직까지도 의식을 못 찾고 있는 걸 보면 아무래도 마음의 준비를 어느 정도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말에 남편과 그리고 당시 아홉 살이었던 딸은요, 너무 놀래가지고 혹시나 내 아내, 내 엄마를 잃게 될까봐 울고 불고 난리가 아니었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명희 씨의 꿈은 계속적으로 이어졌습니다. 꿈속에서 무언가에 홀린 듯이 계속 땅을 막 파고 있었는데 얼마나 팠을까요? 어느 순간 이 명희 씨의 곁으로 한 남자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희 씨는 그를 보고요. 어, 땅을 다 팠으니까 이제 그만 저 좀 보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한쪽을 가리키더니 이제 저 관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 말에 명희 씨는 진짜 꿈속에서 싹싹 빌었다고 합니다. 관이라뇨, 안 돼요. 제발 살려주세요. 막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이 남자가 네가 들어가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네 대신 들어가야 돼 라고 말을 했고, 이에 명희 씨는요, 제발 살려달라고, 전 살아야 돼요. 우리 딸한테는 아직 엄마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제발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이 남자가 그러면 다른 사람이 네 대신 저승길로 가도 괜찮다는 거야? 아, 예, 상관없어요. 전 상관없어요. 제발 살려만 주세요. 나 대신 다른 사람이 저승길 가도 상관없다. 난 죽으면 안 된다. 살려만 달라. 라는 명희 씨의 말에 이 남자는 더 말 없이 그냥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명희 씨는 거의 사망 선고를 받았다가 기적적으로 십여일 만에 혼수 상태에서 깨게 됩니다. 그리고 일 년 뒤 명희 씨는 사고에 대한 아픔을 잊고요. 옆집에 사는 친구랑 이런저런 수다를 떨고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여자들끼리 수다를 떨다 보면 진짜 별의별 옛날 얘기부터 자식 얘기, 부모 얘기, 뭐, 뭐 시어머니, 뭐 시아버지 얘기, 뭐 친구 얘기, 사사로운 얘기까지 다 나오거든요. 이때 이 명희 씨의 친구는요, 결혼하고 산부인과에서 불임 판정을 받았을 정도로 몇 년이 지났지만 아이가 들어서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해볼 만한 시술은 다 해봤는데 아기는 무리일 것 같다고 하더라고. 이 말에 명희 씨는요, 당연히 친구니까 에이, 애 좀 없으면 어때? 둘이서 행복하게 잘 살면 되지. 괜찮아. 라고 하면서 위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일 년 전에 일어났었던 교통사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아참, 명희야, 너 근데 그때 그 사고 어떻게 난 거야? 일 년 전에 이 명희 씨께서 길을 건너려고 횡단보도 앞에 이제 인도에 맞춰가지고 서 있었대요. 그런데 진짜 날벼락으로 도로를 지나가고 있었던 차가 갑자기 명희 씨가 있는 인도로 돌진해가지고 가만히 있었던 명희 씨를 그대로 차로 치워버린 거예요. 가끔 현재까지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걸 당했던 겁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음주운전 차량, 낮술 먹고 술에 진탕 쩔어가지고 살인운전을 했던 거예요. 갈 거면 지 혼자 가지 누구 인생을 망쳐놓으려고 아주. 그렇게 친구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무심결에 달력을 딱 보니까 어머, 오늘이 내가 사고 났던 딱 그날 십일월 이십삼일이네. 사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명희 씨는요, 혼수 상태였을 때 꿨던 꿈도 자연스럽게 다시 생각이 났습니다. 사실 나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어. 병원에서 깨어나기 전에 이상한 꿈을 하나 꿨었는데 그때 어떤 남자가 나타나가지고 나한테 네 대신 다른 사람이 저승길로 가도 되겠냐고 묻더라고. 그래서 괜찮다고 살려만 달라고 그랬었거든. 그때는 정말 살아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 우리 딸을 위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에 남이야 죽던 말던 그땐 그런 생각뿐이었어. 그렇게 친구와 얼마나 수다를 떨었을까. 명씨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딸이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명희 씨가 사고를 당하고 딱 일 년이 되는 날, 같은 음주운전 사고로 같은 장소에서 딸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 죽어도 좋다고, 딸 아이한테는 아직 내가 필요하다면서 저승사자한테 살려달라고 애원했었던 명희 씨. 그런데 그 다른 사람이 왜 하필이면 내 딸이었던 건지. 그래서 이때 당시에 명희 씨는요, 딸의 장례를 치르면서 나 때문에 내 딸이 죽은 거라고, 그냥 내가 그때 죽었어야 되는데 하면서 대성통곡을 하셨대요. 딸이 죽고 얼마 후 당연히 명희 씨께서는 마음을 잡지 못했습니다. 자식을 먼저 보낸 부모의 마음은요, 감히 상상도 못한다고 하잖아요. 도저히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딸을 잃은 그 심적 고통은 나날이 심해져만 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명희 씨는 이상한 꿈을 하나 꾸게 됩니다. 어느 한 길을 명희 씨가 걸어가고 있는데 내 앞에 딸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딸이 나를 보고 엄마 하더니 앞장서서 어디론가 막 걸어가. 무언가에 이끌리듯이 명희 씨는 딸을 뒤따라갔습니다. 딸, 어디 가는 거야? 엄마 여기 있어. 그렇게 얼마나 따라갔을까? 딸이 가던 길에 딱 멈춰 섰는데 멈춰 선 곳이 앞서 말씀드렸던 명희 씨의 친구, 옆집 친구네 집인 거예요. 딸, 여기는 우리 집이 아니잖아. 우리 집으로 가자. 여기는 엄마 친구 아줌마네 집이잖아. 그랬더니 이 딸이 엄마, 이제 나 때문에 슬퍼하지 마. 알았지? 라고 말을 하더니 옆집으로 쓱 들어가는 거예요. 뭔가 찝찝한 이상한 꿈. 내 딸이 왜 옆집으로 들어가지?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요. 다음날 옆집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영희야, 나 임신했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친구는 불임 판정을 받았던 친구였습니다. 아이 포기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명희 씨가 이상한 꿈을 꾸고 나서 다음날 친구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임신했다고. 그냥 우연이었던 걸까요? 그렇게 몇 달 후 옆집 친구는 이쁜 딸을 낳았고요. 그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명희 씨는 자꾸 먼저 보낸 자기 딸이 생각이 났습니다. 난 딸을 잃었는데 내 친구는 딸을 얻었네. 약간 축복을 해주면서도 씁쓸하죠. 그러던 어느 날 이 명희 씨는 또 하나의 이상한 꿈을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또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아니 내 딸이 또 그 친구 집 앞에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막 울고 있는 거예요. 뭐야, 왜 울어? 이거 누가 그런 거야? 왜 울어? 그랬더니 이 딸이 갑자기 엄마, 나 숨이 너무 막혀 숨을 못 쉬겠어 하면서 펑펑 우는 겁니다. 그리고 꿈에서 깨게 됐는데 옆집 친구 집 문 앞에서 숨을 못 쉬겠다면서 울부짖던 딸. 찜찜했던 이 명희 씨는요, 바로 새벽에 옆집 친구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다짜고짜 아이 상태를 봐야겠다면서 아이 방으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아이가 이불에 얼굴이 파묻혀져가지고 숨을 안 쉬고 있는 거예요. 죽어있는 겁니다. 이 모습에 엄마인 옆집 친구 얼마나 놀래요. 어머, 애가 왜 이래? 초보 엄마였던 이 친구도 너무 놀래가지고요. 어찌할지 몰라하고 있으니까 명희 씨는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라고 하면서 바로 아이를 뺏어가지고 인공호흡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때 당시에 오직 이 아이를 살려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밖에 없으셨다고. 다행히 이 아이는요, 명희 씨의 응급처치 덕분에 다시 되살아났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늦었으면 아이가 정말 아이 죽을 뻔했던 거예요.
만일 그날 저녁에 명희 씨가 죽은 딸의 꿈을 꾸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늦은 저녁 이 친구의 집을 오지 않았더라면 옆집 아이는 목숨을 잃었을지도 모르겠죠. 옆집 친구는 자기 자식이 숨이 멎어 있는지도 전혀 모르고 있었으니까. 그렇게 시간이 오래 지속돼버리면 다시 되살릴 수가 없잖아요. 죽은 딸이 옆집으로 들어간 꿈을 꾼 후 태어난 옆집 아이, 그리고 옆집 아이의 위험을 알려주던 딸. 과연 모두 우연이었던 걸까요? 믿기 힘든 이 사건은요, 옆에 분이 실제 제보자이시고요. 현재까지도 명희 씨와 이 친구의 딸은 서로가 친엄마와 친딸처럼 지낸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믿기 힘든 얘기지만 실제 이야기라는 거. 모자이크는 원래 안 되어 있는 건데 제가 따로 한 겁니다. 뭐 여튼 제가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중학교 때 친구가 얘기해줬던 이야기가 하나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면, 오늘 이제 해드렸던 얘기처럼 제 중학교 때 친구가 꿈에 자기가 막 땅을 파고 있더래요. 왜 파는지도 몰라. 그냥 뭐에 홀린 듯이 그냥 땅을 꼭 파야만 될 것 같은 느낌이었대요. 그래서 땅을 막 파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엄마가 나타나가지고 미쳤냐고 하면서 친구가 들고 있던 삽을 막 뺏어가고요. 친구를 막 때리고 하면서 땅 파지 말라고 엄마가 미친 듯이 말리기 시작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꿈에 자기는 땅을 파겠다고 난리치고 엄마는 땅을 못 파게 말리고 실랑이를 엄청 하다가 꿈에서 깼다고 해요. 그리고 그 꿈을 자기 엄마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엄마, 나 꿈에 엄마 나왔는데 좀 이상했다고. 그랬더니 엄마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꿈에 땅을 파는 꿈은 좋지 않다고. 그거 네 묘자리 파는 꿈이라고. 네 묘자리를 네가 자꾸 파니까 내가 나와가지고 너 못 파게 말렸나 보다. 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학교에서 제가 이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오늘 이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생각이 나더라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오늘 저녁 꿈에 혹시 뭐 이유도 모르고 혼자서 땅을 파고 있다 그러면 빨리 땅을 파던 걸 멈추고 도망을 가시는 걸로. 뭐 꿈이라는 게 생각처럼 되진 않지만 땅 파는 꿈이 그렇게 좋진 않은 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믿기 힘든 한 신비한 이야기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